항상 최신 아파트 가격 정보를 매일 업데이트하고 있는 아가정입니다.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. 하락률 삼십삼 위. 서울시 노원구 중계동에 위치한 염광 천구백구십육 년식 칠백구십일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칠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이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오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삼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십이 위. 서울시 노원구 중계동에 위치한 주공팔 천구백구십삼 년식 칠백이십 세대 전용면적 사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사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오억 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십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팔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십일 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극동늘풀은 이천 년식 이백구십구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칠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사억 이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십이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상계주 공십일 천구백팔십팔 년식 천구백사십사 세대 전용면적 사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오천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삼천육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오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구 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청암이단지 이천일 년식 육백이 세대 전용면적 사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이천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팔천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삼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팔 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은빛 칠 단지 천구백구십팔 년식 천삼백구십일 세대 전용면적 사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이억 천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칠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삼억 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칠 위. 서울시 노원구 중계동에 위치한 중계무지개 천구백구십일 년식 이천사백삼십삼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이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구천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오억 삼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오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육 위. 서울시 노원구 하계동에 위치한 건영 천구백팔십팔 년식 천구백팔십 세대 전용면적 사십오 점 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구천삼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삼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칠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오 위. 서울시 노원구 월계동에 위치한 청백사 천구백구십팔 년식 오백이십 세대 전용면적 사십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팔천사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삼억 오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사 위. 서울시 노원구 중계동에 위치한 주공호 천구백구십이 년식 이천삼백이십팔 세대 전용면적 삼십팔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칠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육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삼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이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삼 위. 서울시 노원구 중계동에 위치한 청암 삼 단지 이천삼 년식 백팔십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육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칠억 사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사억 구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삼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삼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이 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불암현대 천구백구십구 년식 팔백이십육 세대 전용면적 백십사 점 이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사억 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구억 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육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일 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동아브람 천구백구십구 년식 육백칠십삼 세대 전용면적 오십구 점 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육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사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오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삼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십이. 서울시 노원구 중계동에 위치한 중계그린 일 단지 천구백구십 년식 삼천사백팔십일 세대 전용면적 삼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팔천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삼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구 위. 서울시 노원구 하계동에 위치한 청솔 시영칠 천구백팔십구 년식 천백구십이 세대 전용면적 삼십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팔천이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칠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삼월 삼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팔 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한신이 차 천구백팔십팔 년식 사백칠십일 세대 전용면적 사십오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팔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삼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일억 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칠 위. 서울시 노원구 월계동에 위치한 초안이 천구백구십칠 년식 오백칠십일 세대 전용면적 삼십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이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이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일억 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육 위. 서울시 노원구 월계동에 위치한 초안일 천구백구십팔 년식 사백십 세대 전용면적 삼십구 점 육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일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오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삼월 이억 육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육십칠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일억 팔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오 위. 서울시 노원구 하계동에 위치한 하계 일 청구 천구백구십칠 년식 칠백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사억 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육억 팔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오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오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사 위. 서울시 노원구 월계동에 위치한 성원 사슴사 천구백구십오 년식 칠백십삼 세대 전용면적 삼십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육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삼억 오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일억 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삼 위. 서울시 노원구 공릉동에 위치한 시영이단지 라이프 천구백구십사 년식 육백육십 세대 전용면적 삼십사 점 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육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사억 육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삼월 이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일억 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이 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상계주 공십삼 천구백팔십구 년식 구백삼십구 세대 전용면적 사십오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팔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구천칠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삼억 칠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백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일 위. 서울시 노원구 공릉동에 위치한 시영 삼 차 라이프 천구백구십사 년식 팔백사십 세대 전용면적 삼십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팔천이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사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삼억 삼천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칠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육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십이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한신 일 차 천구백팔십칠 년식 사백이십 세대 전용면적 오십삼 점 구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이억 천칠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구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삼억 칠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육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구 위. 서울시 노원구 월계동에 위치한 사슴삼 천구백구십오 년식 팔백팔십사 세대 전용면적 삼십구 점 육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팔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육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삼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팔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팔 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상계주 공십사 천구백팔십구 년식 이천이백육십오 세대 전용면적 사십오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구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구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삼억 육천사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삼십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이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칠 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상계주공일 천구백팔십팔 년식 이천육십사 세대 전용면적 삼십이 점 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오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삼억 삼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팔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육 위. 서울시 노원구 월계동에 위치한 현대 이천 년식 천이백팔십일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삼억 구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십억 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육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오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사억 칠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오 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보람 천구백팔십팔 년식 삼천삼백십오 세대 전용면적 사십사 점 삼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일월 삼억 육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사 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상계주공구 천구백팔십팔 년식 이천팔백삼십 세대 전용면적 사십일 점 삼 제곱입니다.
이천십칠 년 이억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이천팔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삼억 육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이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삼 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상계주공호 천구백팔십칠 년식 팔백사십 세대 전용면적 삼십일 점 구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사천팔백만 원에서 이십일 년 팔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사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삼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팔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이 위. 서울시 노원구 상계동에 위치한 상계주 공십육 천구백팔십팔 년식 이천삼백구십이 세대 전용면적 사십오 점 칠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이억 원에서 이십일 년 육억 이천구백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삼억 사천팔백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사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칠십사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이억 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 하락률 일 위. 서울시 노원구 중계동에 위치한 주공이 천구백구십이 년식 천팔백 세대 전용면적 사십사 점 오 제곱입니다. 이천십칠 년 일억 육천만 원에서 이십일 년 오억 팔천이백오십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이십오 년 이월 삼억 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사십육 퍼센트입니다. 하지만 이천십칠 년도 대비 구십삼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이라면 일억 구천만 원 이상은 절대 사지 않을 것입니다.